사랑과 은혜가 넘치시는 하나님, 주원이를 건강하고 아름답게 태어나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늘 주의 나라와 주의 의를 구하는 자녀 되게 하여 주시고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주님을 알고 복음 앞에 바로 선자 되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자녀 되게 해주세요. 주님 안에서 구원의 감격을 누리며 사는 삶이 얼마나 기쁘고 풍성한지 깨닫고 천국을 예비하며 살게 해주세요. 주님, 이 세상에서 부모가 되어 자녀를 바르게 양육하는 것은 너무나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저희에게 분별력과 지혜를 주셔서 아이를 주님 안에서 올바르게 양육할 수 있게 해주시고 무엇보다 주님께서 아이를 맡아주시고 키워주세요. 주원이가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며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진리를 따라 살게 해주세요. 또한 온유함과 겸손함을 주셔서 주변을 돌보며 사랑하는 자녀 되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월 십팔일 자녀 오주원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헌화 예식을 가졌습니다. 세미한교회 담임 목사 최병락. 우리 수고한 엄마에게 우리 화관을 씌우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이시 주세요. 자, 우리 주원이 위해서 이 시간 기도합니다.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아름다운 믿음의 부부가 하나님 주신 자녀 주원이를 오늘 하나님 앞에 헌화하며 올려드립니다. 내 것이 아니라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약속하는 이 부모의 신앙을 따라 하나님 우리 주원이에게 평생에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떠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영적으로 육적으로 건강하게 하시고 지성으로 영성으로 충만케 하시며 좋은 스승, 좋은 친구, 좋은 목회자, 좋은 교회 만나 또 자라서는 좋은 배우자 만나고 결혼해서는 좋은 자녀를 만나는 평생의 만남의 복을 주시되 무엇보다 인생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 만나는 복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 주원이의 인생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고 오늘 이 아들을 주의 자녀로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우리 축복송합니다. 손을 내밀고 주원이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주원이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믿음 뿌리 내리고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사세요. 잘 키우세요. 예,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예. 엄마 말이 맞네요. 상당히 무게가 있네, 우리 아들이.